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5년 을사년 7월 운세 보기 무토기토 무기토 일간 을사년이 왔습니다. 을목은 관성이네요. 관성. 관성운이 들어왔습니다. 천간으로. 무기토 일간들. 일단 기본적으로 관성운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관성은 명예입니다. 명예. 그리고 나의 간판, 뭐 완장, 팔에 차는 완장, 감투, 뭐 이런 것도. 또 책임감. 어떠한 것에 이제 책임을 져야 되겠죠. 간판을 달았으면, 완장을 찼으면 어떠한 법, 뭐 규칙, 규범, 뭐 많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것으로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렇게 완장이나 간판, 명예, 뭐 이런 것들입니다. 관성운이 들어왔잖아요. 그럼 무기토 일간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떠한 그 명예나 간판을 올리려고 하는 그런 이상이, 천간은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이상. 이상. 지지는 현실. 이상이 생겨요. 무기토 일간이 관성운이 들어왔는데 간판이나 명예 이런 것들이 완장을 차겠다 하는 심리가 그런 생각이 안 들면 그거 이상한 거 아닌가요? 분명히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요새 그 사주 의뢰가 좀 이제 들어오면 이제 무기토 일간들 보시게 되면 다 그 거의 뭐 100%는 아니겠지만 거의 한 7, 80% 정도가 이제 뭐를 이제 맡아야 될 건데 이거 해도 되느냐 안 해도 되느냐 뭐 이러한 의뢰가 많이 옵니다. 실질적으로. 자, 하다못해 동네 반장이라도 의뢰가 들어와요. 무기토 일간들에게. 근데 그것을 잡느냐 맡느냐 안 맡느냐는 그건 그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어떤 지지의 상황, 대운에서 들어와서 어떠한 작용의 상황. 내가 만약 예를 들어서 부녀회장을 내가 젊은데 내가 부녀회장을 맡을 이제 어떤 의뢰가 들어왔다. 너가 한번 해보라 해가지고 아주 이렇게 활발하고 말빨도 좋고 이렇게 하니까 나이가 어려도 부녀회장을 맡아봐라. 이렇게 제의가 들어왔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따로 하는 어떤 그런 일을 벌인 사업들이 많아가지고 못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뭐 늦둥이가 태어나가지고 아기를 케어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되기 때문에 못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런 것들은 또 다른 어떤 지지의 상황, 대운으로 들어온 그 운기의 상황 때문에 못 맡을 수가 있는 것일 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관성운이 들어오게 되면 나의 심리도 뭔가를 완장을 차야 되고 간판을 맡아야 되고 명예를 잡아야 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심리가 상당히 커진다. 아니면 내가 직접적으로 발로 안 뛰더라도 주변에서 한번 맡아봐라, 해봐라 이렇게 하는 권유가 들어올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그런 거죠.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을사년이 왔는데 천간에 이제 경금이나 뭐 신금이 자꾸 이제 말씀드린 거지만 들어가 있다. 이 식상이잖아요. 식상. 천간에 식상. 그냥 간단하게 그냥 해석할 수 있잖아요. 만약에 무토일간이 이 신월에 태어났다. 을사년이 왔네요. 을사년에. 을사년이 왔다. 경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경신월이다. 경신월에 태어났다. 이렇게 했을 때 원래 을목이라는 정관이 들어왔잖아요. 정관이 들어오면 정관을 맡을 수 있나요? 없잖아요. 정관이 들어올 때마다 맡지 못해요. 을경합. 여기가 신유다. 월지가 신유월에 태어났다 해도 잘 못 맡아요. 왜냐하면 이 금이 을목을 치잖아요. 근데 만약 사주에 이제 병정화라는 인성이 있게 되면 오히려 을목이 들어올 때 맡으죠. 간판을 잡죠. 명예를 잡죠. 완장을 차죠. 을목이 들어올 때마다. 왜냐하면 하지 말자 하는 거잖아요. 관이 들어왔을 때 식상운이 있다는 것은, 아, 관이 들어와도 난 관심 없어. 관 맡기 싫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인성이 있으면 주변에서 그러지 말고 한번 해봐라. 우리가 밀어줄게 하는 인성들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화극금으로 눌러주면 관이 살잖아요. 병정화, 윗어른들, 인성들, 윗사람들, 이런 사람들 덕에 내가 관을 잡을 일이 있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 어쨌든 관이 들어왔을 때 무기토 일간들은 관을 잡으려고 할 것이다. 맞잖아요.
경신금. 근데 이제 경신금이 사주의 원국에 있거나 아니면 대운이 지금 경금이나 신금으로 천간으로 흐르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잡으려고 하는 마음은 굴뚝 같으나 외부 대운은 외부 환경 아닙니까? 외부 환경. 새롭게 벌어지는, 새롭게 생성된 외부 환경이나 외부 상황 이잖아요. 대운이. 이러한 것들 때문에 맞지 못한다. 경신금은 식상이면 자식이잖아요. 대운이 식상운으로 흐른다 하게 되면 자식의 기운 때문에 이 관을 못 잡는 거잖아요. 쓰지 못하는 거죠. 을경합으로 묶이든가 이제 신금이 을목을 상관경관해서 이제 못하든가. 자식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자식을 케어하느라 뭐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관성은 직장도 되잖아요. 조직. 조직에 관성운이 들어오게 되면 직장이나 조직에 좀 들어가고 싶은 욕망이 생기잖아요. 체계적으로 잘 확립된 어떤 직장이나 조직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경신금이 대운에 경신금이 떠 있으면 못 들어가는, 못 잡는 거잖아요. 자식을 더 케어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육아휴직을 더 받겠죠. 육아휴직을 더 받는 상황이 들어온다. 관에 들어가질 못한다. 이렇게 되겠죠. 관성은 또 직장도 되잖아요. 그럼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태다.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을사년이 왔다라고 하게 되면 그 관을 더 굳건히 곤고히 다니려고 하겠죠. 인성운, 관성을 다니고 관성이 있으면 병정화를 생각해보고 관인상생, 목생화로 해가지고 그러면 관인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영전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런 것도 관이 들어왔다는 것은, 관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승진이나 영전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경신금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경신금은 식상운이기 때문에 식상은 관을 깨는 거잖아요. 아, 직장 그만둬 버릴까? 뭐 이렇게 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나의 명예나 간판을 더 직함을, 명함을 더 높이 올리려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 그 직장을, 조직을 그만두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경신금이 대운에 떴다라고 하게 되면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은 그 관에 대해서 그만둘 것인가 아닌가 뭐 이런 거를 고민해 볼 수도 있겠죠. 경이 목을 치는 거기, 금이 목을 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화가 을사년의 사화는 이제 인성입니다. 인성. 인성. 이제 무기토 일간은 앞으로 이제 사오미 병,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사오미 운으로 흘러가겠죠. 이렇게 사오미 운으로 흘러갑니다. 인성국이고 이제 천간으로 이제 병정화 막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무기토 일간들은 이 천간 지지로 이렇게 강력하게 들어온 화의 기운 때문에 그 화의 기운은 인성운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에 만약 관성이 있잖아요. 사주에 관성이 있다. 또 그리고 이제 을목이 또 떴잖아요. 이제 하게 되면 이 관성 목이라는 그 관성운을, 관성이라는 그 성분을 이제 인성으로 목생화, 화생토, 목생화, 화생토로 해가지고 그 관성이라는 성분을 더 올리려고 명예나 간판, 승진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제 사오미 운요. 그리고 승진도 될 확률이 높죠. 인성국이기 때문에. 관성이 있으면 월지가 이제 관살격인 상태에서 앞으로 인성운이 흐른다는 것은 이제 그 관의 그 합당한 그 관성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그러한 상황이 된다. 그러한 기운이 상당히 커지는 시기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안 되게 되면 안 되는 겁니까? 사주의 수의 기운이 상당히 크다. 수. 재성의 기운이 크다라고 했을 땐 이 화를 다 자꾸 이렇게 건드리잖아요. 이렇게 터치하잖아요. 그러면 인성이, 사오미 그 인성국이 자꾸 깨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승진이 잘 안 될 테죠. 이렇게. 근데 어쨌든 간에 기운은, 운기는 앞으로 을사 병오 정미년 이렇게 앞으로 3년간 천간의 병정화가 뜨고 사오미 운으로 흐른다는 것은 그 목에 대한 인정을 더 상당히 갈망하는 시기가 되고, 실질적으로 그 어떤 그 목의 기운을 더 합리화시킬 수 있는 운으로 흘러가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갈망은 하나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주의 수의 기운이 이제 크게 되면, 이러한 상황에서 사주의 그 재성의 기운이 크게 되면 이 사오미로 흘러가는 그 운이 신통치 않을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흘러가겠죠.
계미월이 됐습니다. 계미월이. 사오미 방국을 짜고 계미월이 됐네요. 재성입니다. 재성. 자, 재성이 들어왔네요. 그 천간으로는 임모 계미. 이 재성이라는 천간의 그 재성은 돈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그냥 결과로 보시면 됩니다. 결과. 나의 그 목표, 목표에 대한 결과, 목적, 뭐 이런 것들이 됩니다. 재생관입니다. 이렇게. 자, 기토일간은 이게 살이죠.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그 일간도 무토 기토 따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무토일간은 이번 달은 괜찮을 것 같아요. 보니까 무토일간은 이게 정관이잖아요. 정관. 정관. 천간에 계수가 떴다는 것은 어떤 목표나 목적이나 이런 것들을 이루어서 나의 명예가 올라가는 그러한 달이 되는 것입니다. 7월은 무토일간은요. 근데 만약 기토일간은 편관이잖아요. 편관. 편관. 나의 목적이나 결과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힘들다. 상당히 힘들어진다. 그래서 무토일간은 천간 이상적인 그 상황으로 봤을 때, 나의 이상향으로만 봤을 때는 무토일간은 나의 명예가 올라가는 주변 세력으로 인해서 내가 약간 명예가 올라가는 그런 시기가 되겠고, 기토일간은 주변 어떤 그 세력으로 인해서 내가 상당히 명예는 올라갈 수는 있어요. 편관은 상당히 극강의 명예이지 않습니까? 명예는 올라갈 수 있지만 그 올라가는 그 명예 때문에 내가 상당히 힘들다. 책임감이 상당히 커져서 상당히 힘들다. 조금 다르죠. 무토 기토 일간이. 그래서 이제 원래 일간도 따로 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봐야 되는 것이 맞지만 그래도 이렇게 따로따로 하니까 잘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통틀어서 합쳐서 이제 같이 설명 이제 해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수가 이제 떴다는 것은 관에 대해서 이제 보좌, 관살에 대해서 보좌하는 운이 들어왔다. 천간으로 이상향. 나의 정신의 생각은 그런 운이 들어온 것입니다. 나의 관에 대해서 나를 도와주는 그러한 세력들이 분명 나를 도와줄 것이다. 또 그 실질적으로 이제 대외적인 어떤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나의 그 관살을 올리기 위한 주변 세력들의 좀 도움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계미월이 됐어요. 이제 계미월이 돼가지고 을사년에 사오미 방국을 짜겠죠. 이제 화에 이제 방합국을 짤 것입니다. 그럼 인성국이네요. 인성국. 인성국. 인성국은 이제 그 관에 대해서 인정을 받는 어떤 그런 시기가 되겠고, 이제 보게 되면 이 미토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 무기토 일간들에게는 상당한 이 경쟁자입니다. 경쟁자. 물론 이제 사오미 방국을 짜려고 하는 그런 것도 되겠지만 경쟁자예요. 경쟁자. 기토일간의 미토는 이제 그 양인이 되겠고, 뭐 음인살이라고도 하긴 합니다만 양인이 맞습니다. 맞고, 이 무토가 이제 미토를 보게 되면 겁재잖아요. 겁재. 겁재 양인 운이기 때문에 사람의 그 현실, 지지는 현실이라고 했잖아요. 현실. 미월은 어떠한 그 비견이나 겁재를 통해서 사오미 방국, 어떠한 인성국을 짜려고 같이 뭐 공부나 자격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할 상황이 되는 것이고, 이 무토일간 입장에서 저 미토는 귀인 겁재예요. 그러면 주변 경쟁자 동료들 덕으로 인성국을 짜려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이 관에 대해서 천간으로 내가 이상향으로 꿈꾸고 있는 그 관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많이 이렇게 그것을 문서화시키려고 한다는 것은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 관에 대해서 인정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천간으로는 또 계수가 들어와서 을목을 보좌해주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무토일간 입장에서는 괜찮은 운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것이고. 근데 이제 뭐 막 여러 가지 있죠. 사주에 자수가 있거나 뭐 인목이 있으면 이 미토가 여기에 홀딱 빠져가지고 잘 도와주지 않고 막 여러 가지 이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일단 단편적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상황이 많이 될 수 있다. 무토일간에게는 계미월이 좀 괜찮은 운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좀 약간 극강의 명예를 잡긴 잡으나 그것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들 수 있다, 피곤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무기토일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